안녕하세요. 기풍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컴퓨터 능력 이 급 실기 상시시험 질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weekday 함수를 사용하네요. 문제를 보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 일에서 대출일에 십을 더한 날짜를 반납일에 계산하시오. 반납일은 대출일에 십을 더한 날이네요. 그렇죠? 반납일에, 반납일은 대출일에 십을 더한 날짜네요. 그런데 반납일이 토요일 또는 일요일이면 돌아오는 월요일을 반납일로 표시하랍니다. If weekday 함수를 사용하랍니다. 먼저 함수 분석부터 하겠습니다. 자, 는 if, 만약에 는 if라면 가로 열고 조건 쉼표 참 쉼표 거짓. 조건에 만족하면 참이 표시되고 그렇지 않으면 거짓이 표시돼요. 자, 만약에 if가 두 개 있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if 가로 열고 조건 일을 만족하면 쉼표 참 일이 표시되고 if 가로 열고 조건 이를 만족하면 쉼표 참 이가 표시되고 나머지는 다 거짓이 되는 겁니다. 자, 가로 두 개, 두, 두 번 열었으니까 두 번 닫아주면 됩니다. 자, weekday 함수는, weekday 함수는 가로 열고, 여러분 이게 옵션이 주어지지 않아요. 보통 뭐, 어, 뭐 일 방식을 사용하시오, 또는 뭐 이 방, 옵션이 일인 방식을 사용하시오, 또는 뭐 옵션이 이인 방식을 사용하시오. 그런데 안 주어져요. 그럴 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셔야 돼요. 자, 날짜 쉼표 일. 이건 뭐예요? 이럴 때, 아, weekday를 통해서 나오는 값이 뭐 월요일이면 월, 요일, 또는 뭐 월, 화요일이면 화, 뭐 수요일이면 수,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숫자로 표시돼요. 숫자로. 그래서 일이면은 이렇게 일이면 우리가 무슨, 무슨 요일인 줄 알아야 돼요? 일이면 일요일인 줄 알아야 돼요. 이면은 뭐예요? 화요일인 줄 알아야 돼요. 칠이면 뭐예요? 토요일인 줄 알아야 돼요. 토-, 아, 이거 숫자를 보고 어떻게 알아요? 그죠? 어째나. 자, 는 weekday 가로 열고 날짜 쉼표 옵션이 이면은 쉼표 옵션이 이면 일이 월요일이에요. 전 이게 쓰는 게 편해요. 이, 이 옵션이 이인 방식을 써서 이를 월요일로 만들어주는 게 편합니다. 이는 뭐예요, 그러면? 아, 여기 이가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이가 월요일이다. 그쵸? 이가 월요일. 자, 일이 월요일이고 이가 화요일이고 뭐 삼이 수요일이고 칠이 일요일이 되네. 그쵸? 숫자를 보면은 칠이 일요일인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여러분? 여기서 먼저 반납일은 대출일 더하기 십이래요. 그럼 어, 대출일에다가 플러스 십을 해서 반납일을 만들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대출일 더하기 십 했어요. 그럼 뭐 이월 십을 더했으니까 이월 십삼일이 되겠네요. 그쵸? 엔터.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기본. 네. 원래 이거 기본입니다. 알겠죠? 여러분 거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동 채우기 이렇게 했어요. 짠. 아, 했네요. 자, 이게 무슨 요일인지 알으려면은 저는 WEEKDAY 날짜 쉼표 이 방식을 써서 무슨 요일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WEEKDAY 가로 열고, 자, 나, 날짜 쉼표 날짜 쉼표 이 하겠습니다. 이 월요일이 일 인 방식이네요. 그쵸? 가로 닫고 엔터. 자동 채우기 짠. 자동 채우기 했더니만 오, 요거, 요거 칠은 요거 뭐 요거는 일요일이네요. 그쵸? 일요일. 사는 뭐예요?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목요일. 그쵸? 왜 여기 어, 일은 월요일이고 이는 화요일이고 삼은 수요일이고 칠은 일요일이니까 그쵸? 목요일이네요. 일은 월요일이고 칠은 일요일이고 삼은 수요일이고 일은 월요일이고 육은 토요일이네요. 삼은 뭐예요? 수요일이고 칠은 일요일이 되네요. 그쵸? 자, 이렇게. <laughs> 아, 어, 아, 우리가 왜 무슨 방식을 썼으니까 날짜 쉼표 이 방식을 썼으니까 아, 이렇게 결과값이 나오면 이게 무슨 요일인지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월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쵸? 또 화, 뭐. 자, 그런데 내가 아, 평상시에는 상관없어. 이럴 때 월, 화, 수, 목, 금은 상관없어. 는 week, 어, 대출일 더하기 대출일 더하기 십 일이 월요일이면 어, 그날 월요일날 반납하면 돼요. 아, 내가 대출한 날로부터 십 일이 지난 날이 월요일이면 그냥 그 월요일날 반납하면 돼요. 내가 대출을 한 날서부터 십 일이 지난 날이 화요일이면 화요일날 반납하면 돼. 수요일날도 그렇고 목요일날도 그렇고 금요일날도 그래. 근데 토요일날이야. 아, 내가 대출한 날이 대출한 날서부터 십 일이 지난 날이 토요일이야.
대출일 더하기 십 일이 토요일인 거죠. 그런데 책방이 토요일 날 문을 닫는 거예요. 토요일하고 일요일 문을 닫아요. 그래서 아, 대출한 날이 대출한 날서부터 십 일이 지난 날이 토요일이면 토요일 날 책을 책방으로 가져오지 말고 그 다음 날 월요일 날 책을 갖다 내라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월요일 날 갖다 내야 되니까 토요일은 쉬니까 월요일 날 갖다 내야 되니까 이때는 토요일일 경우에는 일, 월 이틀이 지난 월요일 날 갖다 내야 돼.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대출일 더하기 십이 일 날 반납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토요일에 대출일 더하기 십 일, 즉 반납일이 토요일인 경우에는 월요일 날 반납해야 되니까 대출일 더하기 십이가 되잖아요. 십이. 이틀이 지나서 반납해야 되니까요. 또 일요일이, 만약에 일요일이 대출일 더하기 십 일이 됐어. 그래서 아, 내가 대출일, 대출한 날부터 십 일이 지난 날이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일요일 날 반납하려고 딱 갔더니만 책방이 문이 닫았어. 그래서 월요일 날 반납하래요. 그러면 하루 다음 지난 날, 하루 지난 날 반납해야 되니까 대출일 더하기 십일 일 하면 되잖아요. 대출일 더하기 십일 일. 그죠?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if 함수 써가지고, 자, if 가로 열고 weekday, weekday 가로 열고, 자, 대출일 더하기 십 일 쉼표하고 이 한 날이, 그럼 뭐가 나와야 돼요? 요럴 때 토일이 되려면 뭐가 되죠? 토요일이 되려면 육이 나와야 돼요. 그쵸? 는 이게 육하고 같을 때는, 즉 토요일일 때는 대출일 더하기 십 일이 토요일일 때는 이런 뜻이잖아요. 그쵸? 육이라는, 육이랑 같다는 것은, 왜냐하면 이 방식을 썼기 때문에 어, 육이 토요일이 되는 거잖아요. 자, 이럴 때는 뭘 해주라는 얘기예요? 쉼표. 이 대출일에다가 더하기 십이를 해줘야 돼요. 왜 십이를 해줘야 돼요? 십 일 이틀 뒤인 월요일을 반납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겠죠? 쉼표 if 또 if 가로 열고 weekday 가로 열고 대출일, 자, 대출일 더하기 십 일 한 날이, 그날이 무슨 요일이냐 했더니만 그날이 무슨 요일하고 같아요? 칠. 즉 일요일 대, 대출일 더하기 십 일, 즉 반납일이 칠, 즉 일요일이면 그때는 언제 반납하란 얘기예요? 반납일에다가, 아니, 자, 대출일에다가 더하기 십일을 해주란 얘기잖아요. 이해 가시나요?
그죠? 십 일. 그렇지 않고 나머지는 다 뭐 해주면 돼요? 나머지는 다. 나머지는 다 그냥 요 나머지는 다 그냥 대출일 더하기 십 일 날 그냥 반납해주면 돼. 토요일하고 일요일을 제외하고 토요일일 경우에는 그 다음 다음 날 반납하고, 음, 대출일 더하기 십 일이 일요일일 경우에는 그 다음 날 반납하고, 그 다음에 대출일 더하기 십 일인 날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이면 그냥 그날 반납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쵸? if 우리가 하나, 두 개 열었으니까 가로 두 개 닫아주셔야 돼요. 엔터. 그래서 자동 채우기 하면 되겠죠? 음, 그죠? 여기 보시면, 여러분 여기 보시면, 요 일요일인 날은 보세요. 일요일인 날은 보세요. 다 일요일인 날은 일일 월요일 날, 일일이 월요일 날 반납하는 거잖아요. 그쵸? 또 여기 토요일 날, 여기 여기 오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이 토요일인데, 아유 이날 토요일이래 가지고 그 다음 다음 날 반납해야 되니까 월요일 일이 되잖아요. 월요일 날 반납하는 거잖아요. 또 여기, 여기 일요일도 월요일 날 반납하는 거고, 그쵸? 이해 가시죠? 왜 일요일, 일요일이면 그 다음 날 반납해야 되니까, 그쵸? 월요일. 이걸 무조건 다 이게 토요일이나 일요일이 걸리는 날은 다 월요일 날 반납해야 되니까 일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네. 자, 이제까지 if weekday 함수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